팩션, 초등학생의 조직스토킹, 그들은 피해자일까 가해자일까?
Shocking 真相。
조직스토킹 피해자는 가해자들에게 왕과 같은 존재입니다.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만나면 하던 일을 멈추고 오직 그를 괴롭히는 데 몰두합니다. 이 소설은 그 기괴한 집착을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풀어낸 이야기입니다. 괴롭힘의 대상이지만 가해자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된 피해자. 그 기묘한 역설 속에서 조직 스토킹의 본질을 다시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선생님께서 좋은 아침입니다, 학생 여러분. 이라고 인사를 하셨을 때 침물린 찬호는 교실 뒤쪽에 앉아 문득 복잡한 심정에 휩싸였다. 그는 어제 그 괴상한 일이 벌어진 후로 이상하게 동급생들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었다. 수업이 시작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문밖의 복도에서는 짝다리를 하고 서 있는 학생들이 찬호를 응시하고 있었다. 그들의 눈빛엔 이상한 기대감이 서려 있었다. 찬호는 소름이 끼칠 만큼 불안해졌지만 이내 그 감정을 털어버렸다. 나만의 착각이겠지. 그러나 점심시간이 되자 상황은 더욱 기묘해졌다. 찬호가 급식을 받으러 가면 급식소 직원까지도 마치 기다렸다는 듯 찬호님 오늘은 뭐 드실래요? 하며 과장된 목소리로 말을 걸었다. 주변에서는 웃음이 산발적으로 터져나왔고 찬호는 이 모든 게 연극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다. 학교를 벗어나 찬호가 집으로 가는 길, 평소에 보지 못했던 낯선 얼굴들이 팝콘을 들고 갑자기 나타나 찬호를 따라다니기 시작했다. 그들의 손에는 각각 작은 기기가 쥐어 있었던 것 같았다. 전파의 고리인가? 찬호는 자신도 모르게 걸음을 빨리했다. 이거 실화인가요? 대체 모두가 왜 이러는 거지? 찬호는 혼잣말을 중얼거렸다. 그의 의문은 저녁이 될 때까지 계속되었다. 가족조차 이상했다. 저녁 식사 중 어머니가 찬호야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? 라고 물으시며 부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었다. 찬호는 결심했다. 내일 학교에서 모든 것을 밝히겠다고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